평소였으면 치킨 먹었다. 내 쉬다 와서 새끼야 임마 형이 봐줬다 임마. 아, 한번 봐줬어. 저 알아서 치킨 먹어라잉. 그 에스턴 마틴 그거 좋은 차 줬더만은 총질이 나고 있고.
이 형 때문에 내가 족발을 안 사먹어도 돼. 매번 불족발을 먹여주네 키키키윽.
아, 좀 아쉽다. <laughs> 파밍이 빨라지고 있죠? 좀 적응했어. 한 판 그거 잠깐 4등 했다고 이제 예전 감각 다 돌았어 진짜. 그거 한 판 4등 했다고 바로 예전 감각 바로 돌았네 이거. 아니 최근에 어디 뭐야 저기 딩형네 집에 집들이를 하러 갔다 왔어요. 결혼하셨잖아. 갔는데 요즘 배그를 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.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고 그랬더만은 재밌대. 그러니까 배그가 참 그래요. 오랜만에 하면 재밌다니까. 근데 3인칭보다 1인칭이 또 재밌대. 뭐라 하신 줄 알아? 우리 다 같이 저기 프로를 도전해보자. <laughs> 그 PLS니까 그거 한번 도전하자. 진심이에요? 그랬더니 진심이래. 하고 원석이랑 야 규태야 넌 하냐? 그러니까 걔는 이미 PUBG 하고 있으니까 야 원석아 넌 되냐? 그래. 하면 그냥 하지 않겠냐? 이러고. 진짜 만약에 그게 하게 된다 그러면은 와 이거 와, 야 딱지로 치네 이거. 야 와 지린다 이거 차. 야 와, 야, 야 공차 중량 이거 씨 종이짝이네 걸레짝이야 이거. 아주 그냥 휙휙 이러면은 날아가고 쏘잉. 자, 이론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올라와 있죠? 올라와 있죠? 이렇게 올라와 있죠? 이게 그 다운포스 역할이에요. 그래서 조금 더 익사이팅하게 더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나는 정말 미친놈처럼 이렇게 하겠다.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윙을 추가하면 됩니다. 지금 이미 스포일러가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는 이제 저기 그 어디 도심 나가가지고 아가씨 꼬실 때 그때 쓰는 거죠 이거는. 지금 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?
역시 월 5억 미라클 TV를 맥라렌을 양카로 만들 생각부터 하다니.
됐다.
와, 나 죽으면 게임 끌 것 같은데 이거.
왁구 히드라 닮아서 아가씨들이 도망가요. 어?
근데 자 보쇼. 제가 좋은 설명 하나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나이 돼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요, 능력이에요. 봐봐. 왁구가 이래도 차가 에스턴이면은 후광이 생긴다니까.
일단 얼굴은 일단 1차 면접인 거 맞는데 사실 1차 면접 안 보는 수준도 있어요. 이게 재력은 조금 달라. 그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상상이 좀 달라요. 특채? 특채. 형님은 1차 면접 본 건가요? 저는 이게 되니까 당연히 면접은 프리패스죠.
형수님이 반한 이유를 알겠네.
와, 서커스 한다, 서커스 해 진짜. 어디 집이 나아요? 아, 지랄하지 마세요, 마! 아, 야, 존나 멋있어. 씨, 바로 후지 때리는 거 봐. 이야, 재원아 멋있다. 운전 잘한다. 아직까지 이 생존 본능이 살아있구나. 적당히 해야지. <laughs> 뭐라고요? 아까 채팅 봤어. 채팅 봤어. 뭐라고요? 어? 팬이에요? <laughs> 팬이에요? 뭐야, 원 바뀌었네. 가자. 이제 그 배그 감각이 좀 돌아오기 시작했어요. 오, 이거 자리 좋은데? 오, 액션 없는데? 어디 가서 한번 맞다이 한번 쪼개봐요. 이거 근접, 봐봐. 이거 뚫으면은 다 내려보면서 내려찍는다니까? 이것도 교전 방법이 있지. 어? 야, 이거 왜 죽었냐, 얘? 미안해. 쏘지마! 쏘지마! 오호! 오씨, 어대고! 오씨. 오호, 야, 이거 어디야? 와, 야! 잡냐? 이럴 줄 알았지. 드론? 아, 요새기 이거 어디 갔지, 이거?
아씨, 그냥 가자 재원아. 여기 차가 있었지 아까? 그렇지. 좋다 재원아. 재원아 너무 좋다. 너 나 아까 나 치킨 먹으려면 얘 뚫어야 돼요. 야야야야야야야야! 아이씨 진짜 안 해. 막판 해야 되겠다. 아, 힘들어서 못하겠다. 어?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이거 운영 자체는 굉장히 좋았다니까. 저기 1등 하려면 딱 원 딱 보자마자 여기 딱 오케이 바로 차로 꼬라 박는 거 봤어요? 근데 차가 어? 차가 지가 이래. 나는 죽고 쟤는 왜 살아? 씨 웃긴 새끼 참나. 게임 진짜. 와 저거 잘 먹었으면 치킨인데 그냥. 막판 하겠습니다. 이거 치킨 못 먹는다고 이렇게 치킨 진짜 못 먹으면 거의 접는다는 마인드 <laughs> 진짜. 와 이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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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제일 잘하는 필드임. 진짜 뻥 안 차리고 이거 인정하시죠? 요거는 거의 뭐 졌다 치킨. 이거 안전자산이다. 봐봐, 딱 이 원 보자마자 어떻게 운영할지 딱 사이즈가 딱딱 나왔어. 끝났어. 치킨 먹었어요. 한 8, 9kill 치킨, 9kill 10kill 치킨 예상합니다. 언변이 국회의원급이래요. 제가 꿈이 진짜 마지막 인생의 종착점은 진짜 정치라고 생각하거든요. <laughs> 아 진짜로. 어? 제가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늙어서 나중에 정치할 거라고. 하이. 살아났지? 봤지? 봤지? 돌아왔죠? 컴백했지? 근데 뭐 나중에 늙어서 뭐 정치하겠다 이 말이 사실 뭐 위험한 발언이긴 하나? 당 표면만 <laughs> 괜찮아요.
부자 되더라도 방송은 취미로 해줘. 우리 같은 짜치들하고도 좀 놀아줘.
<laughs> 알았어요. 아니 근데 진짜 저는 다행인 거는 제가 술을 안 먹고요. 그 다음에 뭐 여자를 좋아하지 않고, 아니 그러니까 여자라는 표현보다는 좀 뭐 이성을 좋아하진 않고, 그러니까 뭐 술자리도 안 좋아하고 그러니까 뭐 그런데 돈을 안 써가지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깔끔하게 살았다고 좀 자부를 하고 있는데,
저기.
와, 나 이거 신고 당했겠다. 아, 자기야. 보급 먹는다고 정신 못 차리자. 아, 자기야, 왔다. 오빠 좀 치는데? 뜨겁다, 졸라 뜨겁다. 아빠 아, 다달아, 다달아, 다달아. 괜찮다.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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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그것이 일바추 가능?
잠깐만, 다달아. 지금 폼 올라온 것 같지 않아요? 그치?
슈아이버거든.
3쪽? 어, 뭐야? MG3? 고3이 형 액션 재려보도록 할까요? 여기 차가 있다. 나 여기서 좀. 와, 사람 있다! 와, 보이세요? 자, 봐봐. 봤어? 오. 오. 와, 나 근데 여기 자리 못 쓰는데 큰일 났다, 이거. 오. 드론 뽑아갖고 안에 봐야 되나? 와, 머리 깠어, 머리 깠어! 일로와! 치킨 냄새 많이 나는데? 그지? 이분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? 프로냐고요? 씨, 또 마음은 프로지. <laughs> 야, 쟤 오늘 원 딱 좋다, 진짜. 너무 좋다.
어디? 누구? 누구? 딱 말해. 와, 근데 무서운데요? 잠깐만, 드론, 이제 드론을 한번 살짝 까볼까, 이제? 머리 깠어, 머리 깠어. 또 깠어. 가라. 여기? 그렇지. 드론. On. 여기 딱 걸친다잉? 하나, 둘, 셋, 넷. 어째 아다리가 안 맞는다? 아, 맞아요? 아, 5명 찾고 있었잖아. 나 빼고. <laughs> 미안. 난 미안하다 말했다. 어? 좀 밑에가 죽었나 보다. 아! 바람 불어요! 바람 불어요!
와, 치킨 쉽네. 어? 딱, 나 9kill 치킨, 9kill 10kill 치킨 먹는다 그랬지? 어? 딱 9kill 먹지? 쉬운데?
재활 끝.
마 노래 한 곡 해봐라.
우, 아싸, 치킨, 야, 어쌈다디다, 다디다. 게라석 간다. 게라석 간다. 게라석 갑니다. 이 새끼들 진짜 미친놈들 이거.